칼칼하고 묵직한 맛의 곱창전골은 선선해진 날씨의 제격이죠. 그런데 곱창전골 맛도 다양해졌답니다.
너무 맛이 환상적입니다.
독특하고 반전인 느낌.
모두가 아는 맛에 감칠맛은 기본이요. 색다른 맛으로 골라 먹는 재미까지 곱창전골의 무한 매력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서울 샤로수길에서 만난 오늘의 가게. 전국 각지에서 몰려드는 맛집이라는데요.
부산! 울산에서 왔시예.
마치 고급 레스토랑을 연상시키는 모던하고 정갈한 인테리어가 시선을 먼저 사로잡는데요. 이곳에서 사람들 입맛 저격한 메뉴는?
곱창전골 하나요.
전골 하나 추가요.
오늘의 주인공은 고소함에 향긋함까지 더했다는 곱창전골입니다. 목이, 새송이, 팽이, 만가닥, 표고, 느타리 등 일곱 가지 버섯에 곱창과 양, 두부, 쑥갓까지 빼곡하게 담아냈는데요. 푸짐한 양에 한 번 반하고 칼칼하고 고소하게 풍기는 향에 두 번 반하고 깊고 묵직한 맛에 세 번 반하게 된답니다.
또 하는데 나는 그게
자작하게 끓였다면 맛을 봐야겠죠? 국물 속에서도 잃지 않은 곱창 속곱이 영롱하네요.
너무 맛있어요.
양이나 뭐 이런 것도 되게 부들부들하고 느끼하지 않을 정도로 매콤해서 딱 좋아요.
음.
영양소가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고기도 들어있고 버섯도 들어있고 두부도 들어있고 그러다 보니까 모든 영양소가 골고루 이렇게 섭취되는 느낌이 들어요. 건강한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맛있어요.
비타민 씨, 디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고 심혈관 질환, 동맥경화 등 건강에 좋은 버섯이 무려 일곱 가지나 들어가 있는데요. 덕분에 곱창의 기름진 맛을 잡아주는 건 물론 식감과 향, 맛까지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한답니다. 전골하면 또 이 국물을 빼놓을 수 없죠.
국물이 입에 착착 붙고 음, 계속 먹게 되는 그런 맛이에요.
울산에도 이렇게 그 곱창전골 이런 거 많이, 그 맛있게 많이 하는 집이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특별한 맛이 있어요. 뭔가 깊은 맛이 있고 너무 맛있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사람들 찬사 쏟아지는 곱창전골! 입에 착 붙고 깊은 맛이 더해진 국물 맛의 비밀을 찾아 주방으로 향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곳 맛의 비결 좀 알려주세요.
저희가 야채랑 버섯도 신선한 걸 좀 많이 사용하긴 하는데 혹시 양념이 아닐까 다는 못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핵심 포인트만 좀 몇 가지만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국물 맛의 핵심은 역시 양념장이죠. 웍에 먼저 파와 마늘을 넣고 볶아 기름의 풍미를 살려주고 고춧가루, 고추장 등을 넣어 볶아주는데요. 별다를 거 없어 보이던 그때, 어? 이 물의 정체는 뭐죠?
다시마랑 그 표고버섯 육수 우려낸 거예요. 감칠맛이나 그다음 표고의 그 국물을 좀 진하게 하는 향이 있거든요. 이제 목이버섯이나 이제 다른 버섯도 사용하기는 했는데 버섯이 가지고 있는 향이 좀 너무 세다 보니까 표고버섯이 제일 좀 알맞는 것 같아서 사용하게 됐습니다.
다시마로 감칠맛 올리고 표고버섯으로 고소한 향을 낸 게 비결인데요. 이 양념 연구에만 반년의 시간이 걸렸답니다. 이렇게 만든 양념장은 한 김 식힌 뒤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의 숙성을 거치는데요.
바로 해서 먹는 것보다 숙성을 하고 먹는 게 한 맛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가 더 맛있습니다.
음식이 맛있는 집은 장맛부터 다르다고 했던가요? 가장 기본이 되지만 맛의 중심이 되는 양념장이 시간을 품고 완성됐습니다. 각종 채소와 버섯, 곱창과 우삼겹, 두부까지 모든 재료를 하나로 묶어주는 역할도 양념장이 하는데요. 감초 역할만 담당하던 양념장이 이곳에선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제 준비는 끝났습니다. 자작하게 보글보글 끓이면 칼칼하면서도 깊고 진한 맛의 곱창전골이 완성되는데요. 곱이 가득 들어찬 곱창부터 입속으로 직행해야죠. 그런데 이곳엔 곱창전골의 맛을 배로 끌어올려줄 비장의 무기가 있답니다.
참깨 소스가 진짜 일품이에요. 너무 고소하고 입에 착 감겨요.
참깨와 마요네즈 등을 섞어 만들었다는 참깨 소스. 곱창과 함께 먹으면 시너지가 폭발한다는데요. 소스 맛에 반해 일부러 찾는 이들도 있을 정도랍니다.
소스 참 개발을 잘하신 것 같아요. 함께 고소한 맛이 고소고소해요. 청양고추가 들어서 약간 매콤하면서 전골 맛을 더 북돋아주고 맛을 더 이끌어주는 것 같아요. 전골을 더 많이 먹게 되네요.
이곳엔 특별한 맛의 곱창전골도 있다는데요.
저기요. 크림 전골 하나만 더 주시겠어요?
저희 크림 전골 하나만 주세요.
들어는 봤나? 크림 곱창전골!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라는데요. 일반 곱창전골과 마찬가지로 채소와 버섯, 곱창까지 가득 올린 냄비에 육수 대신 부어주는 건 바로 이 크림 소스인데요. 새로운 맛의 탄생입니다.
크림전골 나왔습니다.
우와. 우와, 맛있겠다.
이거는 진짜 생각도 못한 조합이다.
느끼할 거란 편견은 거부합니다. 크림 소스에 매콤한 양념장을 더해 살짝 칼칼하면서도 고소하고 부드러운 맛이 일품이라는데요. 끓일수록 진해지는 국물은 요즘 유행인 로제 소스와 비슷해 보이지만 맛은 좀 다르답니다. 곱창과 크림 맛의 궁합도 궁금해지는데요.
음! 고기 막 삐져나와.
곱창 전골의 핵심, 곱창에 가득한 곱 보이시나요? 크림 곱창의 맛은 어떨까요?
크림 곱창전골에서 조금 편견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좀 신기한 색다른 맛이어서 어디서도 먹을 수 없는?
진짜 딱 요즘 세대 여자애들 특히나 겨냥한 그런 메뉴?
음.
곱창에 있는 그 고소한 맛에 크림에 이제 오는 그런 고소한 맛이 훨씬 더 풍미가 더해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고소한 맛 플러스 고소한 맛?
이제 곱창 전골도 맛을 선택하는 시대가 왔습니다. 크림 소스 한껏 머금은 곱창과 양은 색다른 맛을 선사하는데요. 처음 맛본 사람을 놀라게 할 정도로 최고의 풍미와 고소함을 자랑한답니다.
음. 와, 깔끔하네, 생각보다. 되게 안 어울릴 수도 있겠다. 복불복이다, 이렇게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스프 떠먹는 것처럼 국물도 자꾸 떠먹게 되고 느끼하지도 않고 되게 깊은 맛이랑 감칠맛이 같이 나요. 음, 그래서 신기하네요. 이게 생크림으로 이렇게 되는 건지 되게 궁금해요.
크림이지만 느끼함보단 깊고 고소한 감칠맛이 가득하다는 국물 맛. 먼저 버터와 마늘로 고소한 향을 끌어올려주는데요. 설마 이게 비법인가요? 담당 피디가 촬영하느라 한눈 판 사이 분주히 움직이는 사장님. 뭔가 은밀히 가져와 웍에 붓는데요. 이 뽀얀 국물의 정체는 뭔가요?
깊은 맛이랑 좀 담백한 맛을 내기 위해서 사골 육수를 같이 섞어서 쓰고 있습니다.
우족과 꼬리자뼈를 섞어 열두 시간 푹 우려낸다는 사골 국물이 답이었습니다.
근데 야채 육수로 테스트도 많이 하고 했는데 그 뒤에서 오는 그 끝맛이 좀 부족하더라고요.
버터와 마늘로 풍미를 올린 뒤 묵직하고 깊은 사골 육수와 체다 치즈를 넣어 끓여주고요. 여기에 생크림을 넣고 섞어주면 크림 소스가 완성되는데요. 복잡한 과정이지만 맛을 위한 선택이랍니다.
음식 자체가 손이 많이 가는 게 훨씬 더 맛있기 때문에 또 저희 찾아주시는 고객님들을 위해서 그 정도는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육 개월여의 시간을 거쳐 맛의 황금 비율을 찾아낸 사장님. 이렇게 만든 크림 소스를 붓고 곱창, 채소, 버섯과 어우러지도록 푹 끓여주면 묵직하고 녹진하면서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크림 곱창 전골이 완성됩니다. 한 번 맛보면 멈추고 싶어도 멈출 수 없는 숟가락질에 손은 바쁘고 입은 쉴 틈이 없답니다.
사장님, 저희 리조또 하나만 주세요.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밥으로 또 마무리 해줘야 되니까 밥 시켜야죠.
그렇죠. 전골을 먹어도 한국인은 밥심, 탄수화물이 들어가야죠. 그런데 크림과 밥과 곱창의 조화라니 여러분 상상이 가시나요? 크림에 매콤한 소스까지 넣어 볶아주면 무슨 맛을 상상하던 그 이상 놀라움을 경험할 곱창 리조또 완성입니다.
곱창 리조또 나왔습니다. 가운데 있는 건 수란이세요. 터트려서 드셔도 되고 따로 드셔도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비주얼 끝판왕 곱창 리조또. 술 한 터뜨려 비벼주면 윤기 좌르르 흐르는 것이 침샘 폭발하게 만드는데요. 꾸덕하면서도 고소하면서 매콤한 맛이 중독적이랍니다. 누린내, 느끼함과는 거리가 먼 곱창 리조또. 그저 미소를 선물하는 맛이라네요.
진짜 쌀밥 무조건 먹고 끝내야 되니까. 맞아. 한국인 어쩔 수 없어. 혓바닥이 먼저 마중 나가는 느낌.
수란 넣어준 걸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와, 촉촉하면서 느끼함도 더 잡아주고 맛있어요. 고소함을 한층 더 높여주고요. 조금 더 깔끔해지는 느낌 같은 게 있어요.
불만 입히고 매콤달콤 소스로 맛을 낸 대창 숯불구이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
너무 이쁘다. 맛있겠는데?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고추냉이까지 얹어 먹으면 이런 꿀조합이 없답니다.
음, 불향이 나면서 맛있다. 그 식감이 쫀득쫀득하고 고소해요. 멈출 수 없는 맛이라고 할까? 다 맛있네. 맛집이네. <laughs>
곱창집에 소개팅하면 좀 이상했는데 음, 여기서 소개팅을 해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분위기 좋게.
자잘한 뭐 소스, 뭐 반찬 이런 것들, 그리고 막 구성, 이 모든 것들이 다 되게 조화롭게 또 편안하게 하려고 정말 고민을 디테일하게 많이 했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 집 근처에도 또 생겼으면 좋겠어요.
분위기부터 맛까지 손님들의 만족을 이끌어낸 곳이지만 사장님이 특별히 더 신경 쓰는 부분이 있다는데요. 바로 음식의 기본이라 생각하는 청결이랍니다. 덕분에 받기 힘들다는 별 세 개의 식약처 검증 위생 등급도 받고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는데요.
고객님들이 식사하고 난 후에 이제 홀에서 이제 정리를 해서 들어오면 잔반 같은 걸 좀 많이 확인하거든요. 오픈하고서부터 이제 지금까지 이 잔반이 없으면 너무 기분 좋더라고요. 그래서 건강하고 맛있는 음식을 좀 선물해야겠다, 그런 마음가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네.
곱창전골 하나에도 맛을 보는 재미와 즐거움, 행복이 담겨 있었는데요. 혹시 국물 요리가 생각나신다면 곱창전골 추천합니다.